거기 안녕.
어? 아, 호재워. 아, 나.
솜브라 있다. 조심.
아 뭐야 씨발 위도 저기 있어.
진짜.
아, 솜브라 탈출 어디야?
아니, 아. 하나 잡고. 잡아줄게.
아, 나 못 잡아?
잡았다. 아.
아, 뭐야, 저 송하나야.
못 잡을 뻔했어.
탱커.
아, 이거 아, 나.
아 뭐야 씨발 왜 저기 있어.
아, 나. 뭐야.
나이스라니 말이 심하네.
와.
오른쪽 오른쪽.
왼쪽?
야, 이거 막혔어. 개핀데?
잡았어?
야, 이거 뭐야?
한조 안 잡아? 오케이, 너 피가 없어. 오케이! 아, 이거 아나가 센스가 있네. 오, 메르시 헤드샷.
밑에, 밑에, 밑에.
아 개피 개피 피 와.
개피 문제가 아니라 형. 형 죽으면 안 돼.
아 피일인데 아 진짜 개 아깝다.
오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빨라, 이게.
헤드 맞췄는데 한 방에 안 죽어.
야, 해킹 당했다.
나도.
너 당했다. 에.
제발, 제발.
다운.
메르시 개피.
겐지 개피.
아, 예. 아이.
아, 야, 정말, 아, 뭐야. 이거, 씨. 아, 김백춘 새끼 왜 이렇게 많냐.
아, 개피.
아니, 못 잡았다고?
어떻게 알고 있어?
아. 아! 인사.
너무 다 딜러야. 오른쪽, 오른쪽 위로
아, 이거를? 아,
위도 위치. 아, 개피, 개피.
나이스.
왼쪽에, 왼쪽.
뭐야, 어디야? 어디?
위도, 위도, 위도. 어, 거기. 아나 있는데.
아나 있는데?
솜브라 은신했다, 야.
아, 뭐야, 이 새끼. 핵이야, 뭐야? <laughs> 어떻게 알고 써?
우리 아나 어딨어?
뭘? 야, 와. 이걸 확인을 해? 왜 확인을 하지? 여기를 어떻게 확인하냐?
나이스. 오케이. 쌈 싸먹기.
개피. 개피.
아.
개돌 소리 나는데?
뭐를?
아, 왜 자꾸 올라가는 거야?
아, 나이스.
아, 뭐야? 저기 있어.
나 어디야?
내가.
남은 시간 60초.
와.
메르시 개피다. 진짜 개피다.
아, 개 싫어.
야, 이거 뭐야, 아.
뭐야, 맥클 왜 이렇게 잘해.
그러니까 저 뭐야, 진짜. 오래 같아. 아까부터 안 보이는데 날 찾고 있어.
아무도 내게서 숨지
반가워요.
미국인
누워있어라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 조심해.
아, 개피다.
Apagando las luces. 금방 올게.
아, 이거.
아, 뭐야, 아나야. 앞에서.
아, 미치겠네, 진짜.
남은 시간 60초. 난 슈쟁을 있다.
아, 왜 이렇게 안 돼?
아.
맞아.
아. 우리 아나필 심해 있거든.
와, 야, 야, 맥, 맥. 맥 오른쪽 맥.
뒤에, 나 뒤에. 석양.
먹었어, 먹었어.
나이스.
남은 시간 10초.
나이스.
다시 가볼까?
위로 뛰었어? 아, 나이스.
나이스.
아, 5인 겨우 이겼네.
아, 이수수수수. 겐지겠다. 어, 개구리.